감사합니다. 음악 감상의 <laughs> 시간을 좀 하실 수 있게 생소한 곡들 많이 준비했어요. <laughs> 에일리가 이런 노래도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 노래는 제 노래가 아니었고요. 엠버 씨가 네, 특별히 와주셨으니까 제가 너도 노래 한 곡 해라 했더니 너, 알겠어, 알겠어, 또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네, 소중한 시간 정말 감사드리고, 이 노래는 제가 다음 불러드릴 곡은 제가 작사 작곡을 했는데 힘들 때 들을 수 있는 곡인 것 같아요. 내가 죽거나 살거나, 네, whether I live or die, 죽거나 살거나 정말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 포기하고 싶을 때, 그리고 정말 모든 사람들과 모든 게 진짜 뜻대로 안 되고 내 편이 아닐 때 이 노래를 들으면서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ive or Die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리 오늘따라 더 일이 보이는지 왠지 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 무슨 건지 알 수가 없는 걸. 어둠에 꼭 찾아내 주위 사람들은 참견만 해. 적당히 해. I will never let you shit on me. 나는 그냥 내 멋대로 해. My way, my way. Whether I live or die, 꿈에서 깨어나 이 노래로 피어나. 누가 뭐라 해도 뒤로
Yeah. 습관되어 있지. 눈 뜨자마자 창문에 햇살도 받기 전에 찡그려지는 미간, 바다 위에 미끼 나도 된 것 마냥 해이와 긴장 사이로 가며 멍 때리는 내 시간. 내가 되지 않는 이상 나를 알 순 없어. 다들 나를 아는 듯 뱉어놓고 말어. 그 사람 사이사이로 비집고 들어가서 지기 싫어. 치기 어린 내 모습도 보기 싫어. Yeah. Yeah. 건망증을 핑계 삼아 잠시 하는 도피. 계속 걷다가 닿게 된 그 끝은 어디?
저기 보이는 저 길은 너무 어색해.
그래 알고 있어. 결국 내가 감당해야 할 네가 어찌됐든 삼켜 먹어야 할. Yeah.
꿈에서 깨어나.
이 꿈에서 깨어나. Yeah.
이 노래로 피어나.
에일리.
Over and over and over. 시간이 흘러 나를 기다리지.
하지마.
시간이 흘러 나를 보지. 못하겠어. 바람이 온다 나를 녹아.
에일리.
Whether I live or die, 꿈에서 깨어나 이 노래로 피어나. 투명한 바람에 위로 올라. Over and over and over 난 믿어 나. 배치기! 배치기 탁!
네, 등장했을 때는 많은 분들이 모르셨을지 모르겠어서 네. 인사드렸습니다. 저는 배치기 탁입니다. 네.
아니다. 오빠가 결혼을 하셨어요.
아니. 네.
결혼을 했는데 지금 한참 신혼이잖아요.
그렇죠.
맨날 오빠 오빠 어디세요? 이러면 콩나물 사고 있어. <laughs> 맨날 되게 힙합 래퍼인데 콩나물도 되게 싸게 싸게 샀어. 뭐 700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도 아닌데.
그렇죠. 늘상 얘기하지만 여러분 콩나물은 900원 이상 사면 안 돼요. 딱 700원 정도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900원이면 늘 남더라고요. 아까 한 1,500원 정도는 약간 유기농인데 뭐 거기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 정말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하고 있는 우리 탁이 오빠입니다. 제가 이 노래를 딱 듣자마자 하, 이 랩은 정말 인생의 모든 고난을 다 겪어본 사람이 해야 되겠다라고 <laughs> 생각했을 때 <laughs> 탁이 오빠.
근데 저는 여기 랩 이거 8마디 해갖고 엘리랑 계속 공연도 하고 지금 두 번째인데 개인적으로는 너무 너무 기뻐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진짜로. 눈물 샤워라는 노래 이외에 이렇게 하는 노래가 처음이거든요. 그래갖고 너무 기뻐요. 너무 고마워.
저 눈물 샤워라는 곡도 오늘 저 너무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눈물 샤워 좋아하세요? 그대 눈에 보여줘 넘실거리는 슬픈 내 눈물이 아직 가슴에 차고 남아 한없이 두 번에 흐르고 있죠.
Yeah. 치질이도 궁상이지 애써 짓는 미소조차 애리 울상인지 글썽이는 두 눈에 맺힌 내 처량한 모습이 이리 불쌍한지 자꾸 멍해져 목적부터 울컥거리는 게 툭 치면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아. 내가 나를 알기에 널 잡지 못했던 후회 속에 죽일 자는 못난 놈.
예.
예. 아유, 집에만 있다가 이렇게 마이크 잡고 공연하니까 너무 신나요. 야, 내가 여기서 코러스 하고 할까?
뭐 솔직히 내려가기 싫죠?
너무 신나요. 아유.
너무 내려가기 싫죠?
아, 너무 신나요.
근데 오빠 아내분을 생각하셔야지. 지금 오빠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대요.
네.
신혼이라서. 네, 빨리 꺼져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부러우니까 빨리 가!
반갑습니다. 콩나물은 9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저를 이렇게 응원하러 이렇게 게스트도 해주시고 정말 고민도 없이 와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응원 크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뒤에 남은 무대도 여러분 신나게 따라 해주실 거죠? 정말이죠? 게스트분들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모르는 거예요. 안 나와도 되나, 안 나와도 되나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음 곡 준비하러 저는 이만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